우리나라 조세제도의 발전과 관련된 중요한 고문서부터 근현대 다양한 세금을 살펴볼 수 있는 유물을 만나볼 수 있는 전시 2025 신소장품전이 국립조세박물관에서 열렸습니다. 우리나라의 우수한 조세제도를 살펴보고 더불어 세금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그 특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따라가 봅니다. 유물 8,800여 점을 기반으로 2002년 10월 개관한 국립조세박물관은 꾸준한 유물 수집과 함께 조세와 관련된 새로운 주제로 매년 특별기획 전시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이번 신소장품전은 국립조세박물관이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최근 3년간 새롭게 확보한 유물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로 우리나라 조세제도의 발전과 관련된 중요한 고문서, 고서적 등을 비롯하여 근현대의 다양한 세금을 살펴볼 수 있는 유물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우수한 조세제도와 함께 대한민국의 근간이 되는 세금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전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로부터 조세제도는 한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이념과 구조에 따라 발전해왔는데요. 그 발전사를 가장 가까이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우리 선조들의 다양한 생활사에 대한 기록을 담은 고문서입니다.
고문서의 경우 실록이나 관변자료에서 볼 수 없는 생활사의 여러 단면을 사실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전통문화 연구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자료인데요. 우리나라 조세제도의 특징과 변천사를 살펴볼 수 있는 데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려시대 이래 600여 년에 걸쳐 작성된 흥해배씨 가문에서 소장했던 고문서의 경우 전체가 5천여 점에 달할 정도로 수많은 재화와 인물들의 사회, 경제적, 사실적 자료가 담겨 있는데요. 국세청은 이 가운데 토지와 노비 등 수많은 역사적 자료가 담긴 고문서 일부를 구입해 이번 전시에서 공개했습니다. 또한 이번 전시에서는 일반 양반가의 재산 규모, 토지 노비의 경영 방법, 재산 증식 과정 등이 자세히 나타나 있는 분재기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분재기는 오늘날의 재산 상속 문서와 같은 것으로 재산을 소유한 사람이 토지, 가옥, 노비 등의 재산을 자손에게 상속한 내용을 기록한 것을 말합니다.
분재기는 당시의 재산상속 제도와 관행, 일반 양반가의 재산 규모, 토지와 노비의 운영 방법 등을 비롯하여 다양한 재산 증식 과정 등이 자세히 나타나 있는데요. 또한 당시의 법제적 규정과 사회 일반 관행과의 차이, 부의 척도와 경제관념 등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분재의 방식은 대체로 재산을 상속하는 배경, 자녀별로 나누어진 토지와 노비, 가옥의 내용과 수가 기재되고 증인 등의 수결이 첨부되는데요. 공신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소송의 증거 자료로도 이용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전시에서는 1758년 조선 영조 34년 세금 징수 지침서인 균부절목을 비롯해 1783년 정조가 흉년을 당한 호남민에게 구제책을 제시하고 민심을 어루만지는 내용을 담아 반포한 글인 정조 윤음 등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또 1895년 고종 32년 탁지부 사세국장인 이정환을 탁지부 협판에 임용한다는 칙명과 함께 일제강점기 고등문관 이상의 관료를 지낸 이력으로 친일 임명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민재호를 당시 함양 재무소장으로 임명한다는 임명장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1966년 사단법인 세우회에서 발행한 세무종합지 월간 국세의 창간호부터 세무 관련 정보를 주 아이템으로 하던 상업 출판물로 1975년 월간 세금사에서 창간한 월간 세금의 창간호를 비롯해 일제강점기 납세 홍보 포스터, 1966년 국세청에서 국민의 세금에 대한 상식을 넓히고 이해를 높이고자 제작한 세금교실 안내 책자 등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국립조세박물관은 선조들의 지혜를 느껴볼 수 있는 현판 탁본 체험과 함께 VR 체험 등 다양한 체험 코너도 마련해 더욱 재미있게 세금에 다가갈 수 있도록 했는데요.
앞으로도 세금을 주제로 재미있고 유익한 프로그램과 다양한 전시를 지속적으로 기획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국세행정과 세금에 대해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조세제도의 역사와 변천 과정을 보고 듣고 체험할 수 있는 국립조세박물관 특별전 2025 신소장품전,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함께하시길 바랍니다.